2008년부터죠. 하여튼 뭐 지금 와서 공백기 아닌 공백기를 뭐 그때 인터뷰할 때도 얘기했지만 뭐 2008년부터 9년도 한 2년 반 동안 뭐 이상하게 드라마면 드라마, 영화면 영화 준비되던 게
예. 음,
안 되고.
안 되고 계약했던 것도 안 되고
음.
음,
또 막상 들어가려고 했는데 무슨 마약 사건이 누가 연루돼 갖고 그 배우 출연하는 배우가 또 무산이 되고 하여튼 뭐 영화 3편, 뭐 드라마 2편, 뭐 여러 가지로 하여튼 다 그냥 무산이 되고 어떻게 보면 일부러 그러셨어요. 하나님이 <laughs> 훈련시키시려고 예.
음,
그 사이에 뭐 성경 공부 시키고 뭐 기도 훈련 시키려고 그러신 것 같은데 하여튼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공백기 아닌 공백기를 겪게 됐죠.
음,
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경제적으로도 많이 이제 힘들어지고
음, 음,
물질적인 것도 좀 노라고.
예. 그래서 하나둘씩 다 가져가십니다.
음.
뭐 집안에 있는 뭐 정말 저 뭐 홈시어터 뭐 정말로 이제 그 영화 같은 거 보는 걸 좋아해서 정말 정말 제 입으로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정말로 고가의 뭐 그런 것들 전에 다 했던 거 하나둘씩 다 가져가십니다.
음.
뭐 차도 마찬가지고 하나둘씩 다 가져가더니 나중에는 이제 집까지 이제 내놓지 않으면은 뭐 가압류니 뭐 근저당이니 그리고 또 면전년에 잘못해서 못 모르고 썼던 보증 문제까지 터져갖고 보증 그러니까 한 번에 세 펑펑펑 맞으니까 정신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로 집이 안 나가면은 정말로 길바닥에 내 앉는 상황까지 이게 벌어지더라고요.
갔는데,
그래서 일단은 집이 나가야 돼요. 뭐 집이 나가야 이거 모든 걸 다 일단 팔려야 해결이 되니까.
팔려야 돼.
근데 정말로 상황이 또 안 좋았던 게 2008년 말에 그 미국 경제 위기, 딱 그때였어요.
네, 금융위기 와가지고. 네, 네.
그래서 일산의 그 전원주택이 나간다는 거는 뭐 지금도 2, 3년 지나서 안 나가는 집들이 많거든요. 전원주택은 사실 거래가 별로 없고 집은 나가야 되고 막막하더라고요.
거래 자체가 안 됐잖아요.